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유라테크 오늘 설명드릴 거고요. 자, 예상했던 대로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하지만 지금 이런 상황은 당연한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우리가 장기적으로 갔을 때 이 대선 테마, 특히나 개헌 관련한 이슈는 반드시 실행이 될 겁니다. 이거는 대선 이후까지도 끌고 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정책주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유라테크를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매우 중요할 거고, 특히나 수익률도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이 좀 천차만별로 결정이 지어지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영상 집중하시고 앞으로의 전략도 잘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개헌은 사실 국민투표로 진행이 돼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선이랑 같이 투표를 해야 된다라는 말이 나오는 것도 당연한 상황이에요. 하지만 지금 시간적으로 사실 쉽지가 않다. 여야가 이제 합의가 돼야 되는 상황이고, 여야가 지금 어떤 식으로든 이런 개헌의 그 방침을 합의를 해야 되는데 그것이 사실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조기 대선, 이 대선을 준비하기도 바쁜 시간에 개헌을 과연 제 시간에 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서 분명히 의문점이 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정이 나오는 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도 개헌에 대해서 지금 약간 부정적인 입장을, 스탠스를 보였죠. 이재명이 2022년 대선 당시에는 개헌에 대한 4년 중임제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하는 이유는 결국 대선, 일단은 대선에 집중하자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유라테크를 막연하게 그냥 갖고 있는 것보다는 제가 유연하게 항상 단타를 좀 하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 자체가 주가가 단기간에 좀 많이 오른 부분이 있어서 어느 정도 털고 가려는 움직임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털고 가는 움직임이 나오는데 지금처럼 거래량이 없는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매수 찬스로 받아들일 수 있는 시점이라는 거죠. 결국 저는 개헌은 무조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두 번의 탄핵이 또 진행됐었고, 여기에 플러스 지금 우리가 좀 이 개헌, 특히나 이제 세종 관련, 세종시 행정수도 이전 관련 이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는 지금 청와대를 국민한테 개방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개방된 청와대를 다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청와대 내부 구조가 다 까발려졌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용산으로 관저를 옮겼었는데, 거처를 옮겼는데 이 관저를 쓸 사람이 없다.
이걸 그대로 계승하려는 후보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세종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뉴스를 잠깐 봤는데 이 세종시 부동산도 지금 집값이 요동치고 있다고 하죠. 심상치 않은 행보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런 상황 속에서 저는 결국에는 이제 부동산 시장이 또 반응을 하고 있다는 건 이쪽으로의 분명한 움직임이 있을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주식은 반드시 끌고 가야 되는 주식이다. 하지만 분명히 단기적으로는 약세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대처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라테크 관련해서는 제가 대응전략표를 제작해서 저희 목표가를 좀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투자 기간, 자, 우리가 대선 정책에서 가장 유력한 후보인데 이 정책은 대권 이후에도 갈 수 있는 주식이다. 그거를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투자 기간은 기존보다 좀 더 길게 잡아갈 겁니다. 그래서 유라테크는 지속적으로 끌고 갈 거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신규 매수 만약에 고민 중이신 분들 매수 가격대 제가 설정해놨습니다. 가격대 설정한 구간까지 내려오면은 저희 집중적으로 매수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대응 전략표 받아보실 분들 저한테 유라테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개헌 관련한 이야기들 그리고 유라테크에 관련한 이야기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시장에 대한 이야기, 굉장히 중요한 말씀들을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증시정보 그리고 추가적인 매매 정보, 매집 정보, 이런 정보들, 그리고 앞으로의 대선 정국에 대한 시나리오들, 이런 정보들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거나 혹은 대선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대선주 매매를 두 달 남은 시점에서 적극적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지속적인 매매, 지속적인 트레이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최대한으로 극대화를 시킬 거예요. 지금 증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증시가 안 좋아서 지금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는 기술주 투자나 가치주 투자는 사실 당장의 수익 보기가 어려워요. 근데 대선주는 지금 당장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테마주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테마주들 공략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무료로 진행하고 있을 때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 부담 없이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되는 내용입니다. 2025년 조기 대선을 위한 역전계좌 프로젝트가 진행되고요. 지금 문자와 텔레그램 같이 신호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1000명이 유입될 때까지 선착순으로 모집을 하고 있고 현재 500명 남짓한 회원님들께서 들어와 계십니다. 자, 조기 대선 관련이기 때문에 자, 빠르게 조기 마감될 수 있고 두 달 안쪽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입장이 늦으면 늦을수록 여러분들의 손해라고 볼 수 있어요. 조기 대선 관련한 인맥, 정책주 관련돼서 신호를 제가 발송드리고요. 그리고 오전, 오후 시황정보, 지속적인 시장정보에 대한 브리핑까지 진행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리뷰, 그리고 향후의 매집 전략까지 안내를 드리니까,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어려운 시기인 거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 조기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여러분들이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시고 이 대선 테마 누구보다 지금 제가 시나리오 잘 맞추고 잘 이끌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기회를 꼭 잡아주셔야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에 한 발짝이라도 가까워질 수 있다. 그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죠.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여기 보이는 대선 관련 뉴스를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제가 이걸 물어보는 이유는 항상 뉴스를 보고 그냥 넘기지 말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돌려보면 정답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유튜브에 대선 테마주에 대한 뉴스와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거 여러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이슈가 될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번 대선에서 주목받는 후보가 누구인지, 어떤 종목이 그 후보와 연관돼 있는지, 어떤 테마가 시장을 주도할지, 어떤 정책을 펼치는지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슈가 곧 돈이 된다는 것을 부자들은 경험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정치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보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대선 테마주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었고 지난번에도 저한테 도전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테마주를 추천드렸어요. 여러분도 기억하실 겁니다. 대표적인 대선 테마주 오리엔트 전공 제가 지속적으로 추천을 드렸고 이러한 특정 후보와 연관된 종목을 추천드렸을 때 매수 타이밍, 목표가까지 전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브리핑을 드렸던 대로 시나리오가 맞아떨어졌고 정확히 급등 수익으로 연결됐다는 부분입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대선 시나리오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가능성에 대한 분석을 끝냈고 설정된 전략에 따라 매매를 진행할 겁니다. 어떤 대선주를 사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자, 여러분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걸 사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 향후 2달 동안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될 섹터가 바로 대선 테마주입니다. 주식시장에서도 대선이 다가올 때마다 정책 관련주들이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정치인 관련 인맥주들이 폭발적으로 움직이는 모습들 봤을 겁니다. 정치인들의 발언 하나하나에 관련 종목들이 급등락하고 그러한 패턴이 반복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를 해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죠. 뉴스에서 어떤 이슈가 나오는지 집중하면 돈이 보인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는 대선 테마주에 투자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후보를 찾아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대선 테마로 수익 내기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립니다. 로또 당첨과 같은 수익 결코 꿈이 아니게 될 겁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대선 테마주에 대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팔아야 할지, 앞으로의 대선 시나리오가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리딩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료로 진행할 때라도 참여하셔서 단돈 10만원이라도 직접 매수를 해보시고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수많은 투자자가 대선 테마주 시장에서 큰 수익을 거뒀습니다. 지난 대선 때도 특정 후보와 연결된 종목들이 몇 배씩 상승했었죠. 이 모든 종목이 중간중간 큰 조정을 받아왔지만 선거가 가까워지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지금도 주식시장에서는 큰 부를 쌓는 사람과 기회를 놓치는 사람이 갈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부를 쌓는 투자자가 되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부를 쌓으려면 도전을 해야 되고 많지 않은 기회를 잡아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궁금하고 나도 다른 투자자들처럼 대선 테마주로 큰 수익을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어느 시간대든 부담없이 제 번호 남겨놓고 있으니까, 자, 위쪽에 적혀있는 전화번호 010-2702-3467 번호로 저한테 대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랍니다.